어, 매개 변수로 나타난 함수의 미분법. 자, 매개 변수라는 게 뭐냐면은 이런 거야. 자, 예를 들어 x는 t야. 그리고 y는 어, 이티 제곱 플러스 일이라고 했을 때, 자, 지금처럼 xy가 t를 매개로 해서 연결의 관계를 맺게 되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표시하는 함수로 표현하면은 이게 뭐야? Y는 이엑스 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쓰는 게 바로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함수의 표현이고요. 자, 지금처럼 우리가 t를 매개로 해서 표현했을 때는 지금처럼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지. 그지? 자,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이런 매개 변수로 나타나 있는 함수를 도함수를 구하고 싶을 때는 어떻게 되느냐? 자, 그걸 다루는 게 바로 매개로, 매개 변수로 나타난 함수의 미분법입니다. 간단해요. 자, 합성함수의 미분법에 이제 chain rule이 계속 사용이 될 거야. 자, 여기서 dx분의 dy가 우리가 구하고 싶은 y prime이잖아. 그지? 그럼 이건 뭐야? y에 관한 식을 x에 관한 문자로 미분하세요. 그죠? y는 대인 y를 x에 관한 식으로 미분하세요란 뜻이야. 근데 지금처럼 x나 y가 다 t로 표현되어 있으면 어떻게 된다? 그지? x도 t로 미분돼야 되고 그 다음에 y도 t로 미분돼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러다 보니까 자, 양변에 분자 분모에 똑같이 dt를 붙여주게 되면은 자, 우리가 합성함수 미분할 때 어떻게 했었어요? 에프엑스, 에프지엑스를 미분하면은 얘는 d 어, 에프지엑스 예. 자, 여기에 지엑스가 변수니까 정의역이니까 dgx 붙이고 그 다음에 곱하기 dgx 해줘서 얘를 나머지 dx로 표현하면은 바로 얘가 f'gx 그 다음에 곱하기 g'x 이렇게 표현된다라고 했잖아. 그치? 자, 이런 식으로 어, 자, 중간에 어, 이거 어떤 어, 미분 변수를 곱하고 나눠줘서 표현할 수 있는 게 chain rule이었다면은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분자 분모를 똑같이 dt로 나눠주게 됐을 때 바로 이게 뭐예요? x prime 분의 y prime이 되겠지? 그지? 이게 바로 어, y prime, 그러니까 뭐야? 이거 x에 관한 미분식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y에 관한 미분식. 그래서 그게 뭐랑 같다고요? 이게 바로 얘가 얘랑 같은 거니까 얘는 바로 y prime. 그지? 요렇게 표현할 수 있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뭘로 표현돼? 그지? t로 표현되는 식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죠? <coughs> 맞아요. 그죠? 그래서 자, 정확하게 표현하면은 얘가 만약에 분모가 에프엑스고 분자가 에프엑스, F 뭐야 지엑스면은 f prime t분의 g prime t 이런 식으로 t에 관한 식으로 표현이 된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요거 y prime이지만 이건 뭐야? 바로 t에 관한 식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죠? x도 y도 다 t로 표현이 되니까. 자, 조금 어 그죠? 조금 뭐라고 해야 되죠? 어, 좀 추상적이죠. 그죠? 자, 그래서 자, 일단은 바로 한번 문제 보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음. 자, 일단 개념부터 보니까요. 자, 이런 식으로 어, 변수 t에 의해서 우리가 이거 t 뭐 있었지? 그지? 시간에 따른 변수. 그죠? 우리가 다른 속도가 속도에서 다룬 적 있었죠? 그 물론 시간은 아니지만 여기서는 어쨌든 그런 상황처럼 시간에 따른 x 좌표, 시간에 따른 y 좌표로 표현될 때 지금처럼 어, t를 매개로 해서 자, xy 관계식을 유도할 수 있고, 그러면은 지금처럼 요 t를 가리켜서 우리가 뭐라고 한다? 자, x는 에프티, y는 지티로 나타낼 때 매개 변수라고 한다 라는 거지, 그지? 자, 그러면은 매개 변수로 나타난 함수의, 자, 뭐 이거는 한번 쭉 보도록 하시고요. 음, 매개 변수로 나타난 함수의 미분법은 dx분의 dy. 자, 이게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y prime인데, 자, 문제는 뭐야? 그지? 자, x도 y도 t에 관한 식으로 지금 정리가 되어 있거든. 그러다 보니까 dt분의 dx, dt분의 dy 이런 꼴로 정리가 된 게 바로 어, t를 매개 변수로 하는 함수의 어, 미분계수가 된다라는 거지. 그지? 당연히 x도 t로 표현되고 y도 t로 표현되니까, 그죠? 도함수도 t로 표현이 될 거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그때 이 미분계수를 구하려면은 미분계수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그지? 도함수에다가 도함수 구한 다음에 어, t값을, 그지? 자, t값을 대입해서 어, 미분계수를 찾을 수가 있겠지. 그지? 자, 그러면은요. 어, <clears throat> 한번 문제 한번 볼게요. 자, 일 번 보니까요. 자, dx분의 dy를 구하래. 그러면 지금 보니까 x도 t로 표현되고 y도 t로 표현되죠? 그죠? 그래서 얘는 분모의 dt분의 dx분의 dt분의 dy로 표현됐을 때 우리가 어, 이 함수의 y prime 도함수를 구할 수 있고요. 그러면은 x는 삼 티니까 미분하면 뭐야? 그치? 삼이죠. 그 다음에 이 t 제곱이니까 얘는 미분하면은 뭐가 돼요? 그죠? 사 티가 되겠죠. 그래서 자, 삼분의 사 티 이렇게 도함수를 표현할 수 있다. 자, 이 번에서는요.
자, x가 t에 관한 함수, y도 t에 관한 함수. 매개 변수죠? 그렇죠? T를 매개로 해서 x, y가 연결이 될 수 있으니까. 그렇다면은 여기서 자, dt분의 dx분의 dy를 구하세요. 미분계수 구하세요. 그러면 어떻게 한다고? 자, x를 t로 미분하고 그러면 일 플러스 t의 제곱분의 분자 미분 분모 그대로, 그 다음에 빼기 분자 그대로 분모 미분이 되겠죠. 분모 미분하면은 그죠? 일이네요. 그죠? 쓰나 마나가 될 것이고. 자, 분의. 자, 그 다음에 y도 t로 미분하니까 일 플러스 t 제곱 분모 제곱의 몫의 미분법이죠. 분자 미분 분모 그대로 빼기 그 다음에 분자 그대로 분모 미분 일이네요. 그럼 여기서 마찬가지로 일 플러스 t 제곱은 같으니까 지워질 것이고, 그럼 정리하니까 어떻게 돼? 자, 분모는 이분의가 되겠네? 마이너스 이분의가 되겠네? 그 다음에 분자는요? 일이네요. 그래서 뭐가 된다? 그치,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다. 그치? 상수함수라는 걸 알 수 있죠. 더함수가. 도함, 상수함수가 더함수가 될 수도 있죠. 다항함수에서 일 차 함수의 더함수는 상수함수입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이 번 보니까요. 매개변수로 나타낸 곡선에 대해서 t는 일에 대, 대응하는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사일 때라고 했네. 그러면 접선의 기울기 바로 뭐야? 그지? T가 일일 때의 미분계수잖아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자, 일단은 미분계수부터 구하니까 자, 쟤는 이티분의 dt분의 dx분의 육 티 제곱 플러스 a가 될 것이고, 자, 여기서 x가 뭐야, t가 일일 때라고 했잖아. 그지? T는 일이면은 대입하니까 어떻게 돼? 이분의 팔 플러스 a가 미분계수. 근데 그게 얼마라고? 사라고. 그러니까 a는 얼마가 되는 거야? 그지? 아, 뭐야, 육 플러스네요. 육인데 왜 팔이라고 썼나? 자, 육 플러스 a가 사. 그러면은 이분의 팔이 사니까 그지? A는 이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죠? 이렇게 간단하게 구할 수 있다. 자, 그 다음에요. 지금처럼 t가 자, 뭐야, t, t제곱해서 t의 n제곱 뭐야, 등비 수열의 합이죠. 그죠? 등비 수열의 합이니까 얘는 t 마이너스 일분의 t의 t의 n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음, 자, 여기서 보니까요. 얘는 어떻게 돼요? 얘는 지금 t 이분의 삼 티 제곱 삼분의 오 티 세제곱 해서 자, 이렇게 일반항이 나타나 있네. 그지? 자, 그러면 이거 일반항으로 정리하려면은 일반항 정리하려면은 자, 이 상태에서 정리가 안 되죠. 그죠? 정리가 안 된단 말이야. 그래서 얘는 이렇게 합으로 지금 정리할 수, 분모가 합으로 정리가 안 돼요. 그죠? 이거 등비 아니거든요. 등비 아니고 사실 몇 급수인데 합으로 정리 안 되니까 얘는 이렇게 생각을 해보자고요. 자, 어, 약분이 될 거다라고 생각하고 디티분의 디엑스분의 디티분의 디와이를 계산해 보면은, 자, 얘는 미분하니까 일, 이티, 일 플러스 이티 플러스 삼티 제곱 돼서 땡땡땡땡 엔티 엔 마이너스 일 제곱 분의, 자, 쟤는 미분하니까 일, 그 다음에 삼티 플러스 오티 해서 땡땡땡땡 이엔 마이너스 오티 제곱이죠. 그죠? 이엔 마이너스 일에 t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 그지? 자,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는 약분도 안, 아하, 근데 구하라고 하는 게 limit t가 일로 갈 때, 그러니까 이게 지금 뭐야? 이게 디엑스분의 디와이잖아요. 그죠? 디엑스분의 디와이인데 여기다가 뭐 하라고? t는 일로 갈 때를 취하라는 얘기는 결국에는 분모가 영만 아니면은 뭐 하는 거야? 그치? 대입하는 게 되죠. 그래서 분모는 일 플러스 이 플러스에서 n까지 합이 될 것이고, 얘는 뭐야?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의 이케이 마이너스 일 홀수 번째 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정리해 보니까 뭐 얘는 뭐야? 이분의 n의 n 플러스 일 분의, 자, 얘는 얼마예요? 그죠? 정리하면은 n제곱 되겠죠? 그죠? 얘는 이 곱하기 이분의 n의 n 플러스 일 빼기 n, 그래서 n제곱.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홀수 번째, n번째까지 홀수 번째 합은, 홀수들의 합은 어, n제곱. 요거는 이제 우리가 수열합할 때 아마 많이 보셨을 겁니다. 자, 해서 요렇게 정리될 수 있고요. 이게 뭐야? 에스엔이야, 극한 취한. 그지? 그러면 에스엔이니까 에스 십을 구하세요. 그러니까 극한을 취한 거에 남아있는 n에 관한 식을 얘기하는 거죠. 그죠? 정리했더니 진짜 n에 관한 식이고, 자, 십 집어넣으니까 십 곱하기 십일 분의, 그죠? 이 곱하기 십의 제곱에서 약분되고 나니까 십일 분의 이십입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그죠? 자, 매개 변수 사실은 어려운 건 아니고요. 이제 새로운 개념일 뿐이고, 앞에서 합성함수 할 때 체인 룰을 잘 이해, 그 이해를 했었으면은 이제 사실은 어떤 디엑스나 디티나 이런 것들도 다 뭐라는 거야? 그지? 하나의 변수가 돼서 분자 분모에 똑같이 곱할 수도 있고 나눌 수도 있는 상태가 된다라는 거기 때문에 매개 변수 또한 마찬가지로 둘 다 x로에 관한 식으로 표현돼 있으면은 뭐 하면 된다? 그죠? 지금처럼 x로 미분하고 y로 미분한 거를 디엑스분의 d를 디티분의 디엑스분의 디티분의 dy 꼴로 정리해서 풀 수 있다라는 거지. 그지? 자, 해서 어, 유제 한번 확인해 보시고 개념 이해 안 되시면은 나와서 질문하시고 어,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합시다.